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의보감, 한의학 고전 데이터베이스 동의보감에서 염소를 검색한 결과입니다. 링크를 따라 들어가면은 한의학 고전 데이터베이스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내용을 검색하면은 바로 그냥 나옵니다. 검색한 결과표를 보면은 고양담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고양각 뿔, 염소뿔 두 가지 내용이 검색이 됩니다. 한 가지는 이제 첫째로 염소 쓸개인데 숫염소 또는 숫양의 담입니다. 쓸개 담자고, 얼굴에 참새알처럼 기미가 많은데 주로 쓰고, 쓸개를 술에 달여서 얼굴에 바르고 씻는다. 하루에 3번 하면 낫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염소뿔, 염소뿔은 뭐 지금 뭐 사용하는 데가 거의 없는데 도축장에서 다 버려집니다. 염소 고양각은 귀신과 사람을 홀리는 것, 호랑이와 이를 쫓는다, 불에 태운다, 또 불에 태워 가루내어 술에 타 먹으면 기태가 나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순염소 또는 순양의 뿔은 성질이 따뜻하고 약간 차다고도 한다. 맛은 짜고 쓰며 독이 없다. 청명에 주로 쓰고 눈을 밝게 한다. 놀라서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멎게 하고 귀신을 없애며 호랑이와 이를 물리친다. 누하를 치료하고 풍을 치료하며 열을 없앤다. 두 번째 풀이는 푸른 양의 뿔이 좋다라고 되어 있고, 아무 때나 배되 습기를 받으면 안 된다. 습기를 받으면 독이 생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동의보감에 뭐 엄청난 내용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두 가지밖에 현재 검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염소라는 말로 검색을 한 내용이고, 산양으로 하면 나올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동의보감 염소 검색한 결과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